안녕하십니까. 거시경제실 신창목입니다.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생한 지 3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세계 경제 및 한국 경제의 불확실성은 여전히 높은 상황입니다. 오늘은 현 세계 경제 상황을 점검해보고 이를 토대로 2012년 한국 경제를 전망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발발 이후 세계 경제는 빠른 회복세를 보여왔습니다. 이렇게 세계 경제가 당초 우려보다 빠르게 회복세로 전환될 수 있었던 것은 무엇보다도 세계 각국 정부의 적극적인 경기 부양책이 공조를 잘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2011년 하반기로 접어들면서는 글로벌 금융위기 극복을 위해 취해졌던 경기 부양 정책의 부작용이 표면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선진국의 경우는 부채 증대를 통한 막대한 양의 재정 투입의 부작용으로 재정위기가 대두되고 있는데요. 2011년 8월에는 미국과 일본의 신용등급까지 강등되는 등 남유럽 국가에서 시작된 재정위기가 주요 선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주요 선진국들은 재정 긴축을 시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고 있어 향후 경기 전망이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양호한 회복세를 보여온 신흥국들도 물가 상승이라는 복병을 만났습니다. 위기 극복을 위해 투입된 막대한 양의 유동성이 신흥국으로 흘러들어가면서 물가 상승을 부추긴 것인데요. 거기다가 중동 사태 및 기상이변 등도 에너지와 식품 가격 급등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현재 신흥국들은 물가 상승 억제를 위해서 금융부문의 긴축 정책을 시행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내수가 위축될 우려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역시 선진국의 재정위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약해보면 글로벌 금융위기 발발 이후 3년이 지나는 현 시점 세계 경제는 글로벌 금융위기가 선진국 재정위기로 전이되는 과정에 있으며 세계 경제의 저성장이 장기화될 위험성이 증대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2012년 세계 경제 성장률은 2011년 3.8%에서 다소 하락한 3.5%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소규모 개방경제인 한국 경제는 이러한 세계 경제의 흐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2012년 한국 경제 성장률은 2011년 4%에 미치지 못하는 3.6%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이는 수출, 내수, 정부의 경기 부양 등 한국 경제 3대 성장 동력이 모두 2011년만 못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인데요.
우선 한국 경제 성장의 주 동력인 수출 증가율은 세계 경기의 둔화로 인해 2011년에 20.9%에서 2012년에는 11.9%로 크게 하락할 전망입니다. 세계 경기 둔화 외에도 원화절상 기조, 세계 시장에서의 경쟁 격화 등도 한국 수출의 제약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다음은 한국 경제 성장의 보조 동력인 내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수출이 둔화될 경우는 보조 동력인 내수가 경기 안전판 역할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현재 한국 경제 민간 부분의 자생적 회복력이 충분히 복원된 상태가 아니라 내수가 수출 둔화를 보완해주기를 기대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2012년 민간 소비 증가율은 소득 증가세가 미약한 데다 물가는 여전히 높은 수준을 지속하면서 소비 여력의 개선이 여의치 않아 연간 2.7%에 머물 것으로 보입니다. 설비 투자는 최근 수출과 연계되어 빠른 회복세를 보여왔는데요. 수출이 둔화되는 데다가 이미 많은 부문에서 설비가 확충되어 있는 상태여서 4.5% 증가하는 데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건설 투자는 2년간의 감소세에서 벗어나 2.6%의 증가세로 전환될 것으로 보입니다만 부동산 시장의 회복 지연, SOC 예산의 축소 등으로 그 회복세는 여전히 미약한 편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예비 동력인 정부의 경기부양책인데요. 불행히도 이 또한 크게 기대할 수 있는 형편이 못됩니다. 한국 경제의 재정 상태가 상대적으로 양호한 편이긴 합니다만 한국 역시 국가 채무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적극적인 재정 확대는 여의치 않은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물가 상승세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서 금융완화 정책을 펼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다시 말해 현재 정부의 경기 부양 여력도 현저히 약화된 상태입니다. 한 가지 반가운 소식은 물가 상승세가 둔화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2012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2011년의 4.4%에 비해서는 크게 하락한 3.4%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최근 물가 상승의 주범인 국제 유가의 상승세가 둔화될 것으로 보여 공급 측면에서의 물가 상승 압력이 크게 약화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원화절상 기조 또한 수입 물가를 낮추어 소비자 물가 상승세를 진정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그러나 그동안 지연되어 왔던 공공요금 인상이 불가피하고 전월세 가격 및 개인 서비스 요금 등의 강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여 물가 상승률은 여전히 3% 중반대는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평균 원달러 환율은 2011년의 1,100원에서 2012년에는 1,060원으로 소폭 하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펀더멘털 측면에서 원화 강세 요인이 약세 요인보다 우세하기 때문인데요. 대외적으로는 미국의 신용등급 하락, 초저금리 유지 등으로 달러화의 위상이 약화될 전망이며 대내적으로도 경상수지 흑자 및 외국인 채권자금 유입 지속 등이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최근 글로벌 금융시장의 불안이 가중되면서 원달러 환율의 변동성이 크게 확대되고 단기적인 급등 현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2012년에도 역시 곳곳에 글로벌 금융불안 요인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원화 가치는 소폭 강세에 그칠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2012년 한국 경제 전망을 간단히 살펴보았는데요. 현 경제 상황을 요약해보면 글로벌 금융위기의 후유증이 본격화되면서 세계 경기 침체 리스크 증대, 금융불안 지속 등 불확실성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기 둔화가 예상되지만 정부가 적극적인 경기 부양을 할 수도 없는 형편입니다. 따라서 정부는 경제의 안정화에 주력하여야 할 것입니다. 대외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금융 안정화 방안을 마련하고 재정 건전화를 추진하되 그에 따른 부작용을 최소화하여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물가 안정을 통해 서민 생활 안정과 경제 불안심리 진정에도 힘써야 할 시점입니다. 기업들은 위기 재발에 대한 대응체제 구축이 필요하며 그와 동시에 저성장 기조하에서도 지속성장이 가능한 경영체질 확립에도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입니다만 다시 한번 한국 경제의 저력을 보여주는 2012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